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은행권의 상황이 심상치가 않다. 저희가 얼마 전에 뭐 새마을금고도 올렸었고, 그 전에 저축은행도 올렸었고, 뭐 일 금융권도 올렸었고, 이 금융권도 올렸었고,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은 좀 통합적으로 봅시다. 심상치가 않아요. 금융권 분위기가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가 무슨 뜻이다? 저희가 요즘에 그런 경고 많이 하고 있죠. 금융위기 또 터진다고. 미국에서 안 터지더라도 우리나라는 터질 상황이다. 이 부분을 보셔야 되는데, 자, 일단은 연체율. 연체율 비상이다. 그래서 뭐 일 금융권 연체율 계속 늘어나는 거는 다들 아실 테고, 지금 토스뱅크, 케이뱅크, 카카오뱅크 이런 곳에서 개인 사업자 쪽으로 대출을 확대했죠. 확대해서 연체율이 영 점 삼칠에서 일 점 팔육, 그 다음에 영 점 영육에서 영 점 사칠, 영 점 일일에서 영 점 삼오로 한 세 배에서 많게는 여덟 배 정도까지 늘어나고 있다. 그리고 말할 것도 없이 새마을금고는 연체율 육 퍼센트대까지 상승했고, 그때 뱅크런 났을 때가 육 퍼센트대 중반이었는데 지금 육 퍼센트대 후반까지 갔어요. 또 저축은행 이런 것들도 연체율 계속 늘어나고 있고, 거기다가 문제는 이금융권에서 자금이 계속 빠지고 있죠. 물론 대출 잔액이 빠졌어요. 예금 잔액도 빠지고 있고, 대출을 줄이는 이유 뭐겠어요? 여기서 이제 대출 안 받는다는 소리예요. 지금 보시면은 가계대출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 이거는 백 퍼센트 정책 실패고요. 실질적으로 보시면 이금융권 대출은 계속 줄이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대환대출로 일 금융권으로 이동을 하든가 하는 상황인 거죠. 근데 왜 백 퍼센트 정책 실패인지는 조금 이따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사람들이 주담대를 제외하고는 대출을 줄이고 있죠. 디레버리징이 진행이 돼야 되는데 정책으로 대출을 많이 늘려가지고 지금 문제가 터지고 있는 거다. 가계부채가 잡히지 않는 거지, 실질적으로 정부에서 주담대만 잡으면은 가계부채 금방 잡아요. 왜냐면 주담대 빼곤 다 잡히고 있거든. 주담대만 잡으면 전세자금 대출도 곧 잡히고요. 다 잡혀요. 안 터지게 만들려고, 부동산 시장 버티게 만들려고 지금 주담대로 인해서 가계부채 문제를 계속 뒤로 미루고 있는 중일 뿐인 거지. 그리고 저축은행 같은 경우는 여수신 동반 감소가 하고 있죠. 그리고 줄적자 예고라고 하고, 하고 있는데 이미 줄적자 났습니다. 여기도 적자 났고 여기도 적자 나고 있어요. 그래서 여신 잔액도 대출도 줄이고 수신 잔액도 줄였다. 왜?
금리 너무 올렸어요. 예금금리 올리니까 대출 해주는데 오히려 역마진이 나죠. 그러니까 차라리 대출도 안 해주고 예금도 안 하겠다 하고 예금금리 확 내린 거죠. 그 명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정부가 예금금리를 누른 거고, 이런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이금융권에서는 지금 대출을 안 내준다는 소리예요. 이금융권에서는 이제 더 이상 유동성을 많이 풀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말씀드리지만 피에프 문제가 있으니까. 피에프 상황 보시면요, 지금 지방부터 줄줄이 부도 폐업 나고 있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피에프 규모는 이백이조 육천억. 이거는 글로벌 금융위기의 두 배 수준이다. 왜냐면 그때는 저축은행만 내줬지만 지금은 새마을금고, 저기 상호금융 뭐 이런 데서 다 내주고 있으니까. 가장 지금 피에프 연체율이 높다는 증권사 같은 경우 상황 어때요? 사십사 퍼센트가 중후순위 대출이다. 이게 무슨 뜻이냐? 우리 전세 들어갈 때 대항력 확보하러 가죠. 전입신고 꼭 하시고 확정일자 꼭 확보하셔라. 근데 그걸 왜 확보를 해야 되냐? 그리고 문제가 됐던 게 있었죠. 전입신고 당일날 근저당을 하면은 근저당은 즉시, 그리고 전입신고는 익일 영 시에 시행되니까 요것 때문에 전세 사기 많이 쳤다. 이런 것들이 왜 이렇게 되느냐? 선순위를 확보하기 위해서예요. 그 대항력이라는 건 선순위를 확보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억짜리 빌라가 있다고 해봅시다. 여기에 근저당 일억이 있고 전세보증금이 일억이 있어요. 근데 전세가 선순위다. 근데 얘가 경매로 나가가지고 일억 육천에 팔렸다. 그럼 선순위는 일억 먹는 거고 후순위는 육천 먹는 거예요. 일억에 팔렸다. 선순위는 일억 보장 받는데 후순위는 한 푼도 보장 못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순위 후순위 대출이라는 건 무슨 소리예요? 지금 피에프 사업장 정리한다고 그랬죠. 피에프 사업장 정리했을 때 돈을 한 푼도 못 받거나 굉장히 푼돈만 받을 수 있는 그런 사업장들이 태반이다. 그런데 부실화된 피에프 사업장들이 비싸게 팔리겠어요? 싸게 팔릴 수밖에 없죠. 싸게 팔리게 되면은 중순위 후순위로 갈수록 한 푼도 못 받을 가능성이 커지게 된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맘 놓고 연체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증권사들 위험해졌죠. 증권사만 위험해졌겠어요? 그런 거고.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해 봐야 되는 건, 그렇다는 것은 이런 식으로 자꾸 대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정부에서 대출을 축소를 해야 되는데 정부에서 대출을 확대를 하니까 지금 문제가 잠잠해지고 있지만 이제 와서 더욱 규제를 강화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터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잘 생각해보세요. 지금 대출이 왜 늘어나요? 주담대 늘어난 거 가지고 가끔 그런 이야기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 슬슬 다시 집 산다. 일월 거래량도 늘어났다. 이런 사람들은 이월 거래량 이야기를 안 해요. 언론도 마찬가지고. 정책 실패다. 이 이야기를 왜 하느냐. 대출이 늘어난 게. 지금 보시면은 자, 보통 하락기 때 정책 대출을 그렇게 많이 내주나요? 이천구 년에는 글로벌 금융위기 터지고 막 얼마 안 됐으니까 그렇다 치지만 많이 안 내주죠. 초이노믹스 풀고 이천십오 년에 엄청 내줘도 이 정도였어요. 전체의 반 이상을 보통 내주질 않는다. 웬만하면. 이렇게 특수상황 제외하고는. 근데 작년 대출 늘어난 걸 보면은 거의 대출 늘어난 것 중에 대부분이 정책 대출이었다. 뭐였어요? 특례보금자리론이었죠. 그러니까 작년에는요, 집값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정책 대출로 어떻게든 안 떨어지게 버티니까 이게 탄성으로 인해서 조금 올라간 정도인 거지. 이게 집값이 바닥을 찍고 고점이 끝났고 올라갈 상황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 그리고 지금 늘어나고 있는 대출의 대부분은 뭐예요? 갈아타기. 이자 줄이게 되면 그만큼 디에스알이 더 많이 늘어나죠. 그러니까 DSR 한도 내에 대출을 받은 사람들은 이자 줄어드는 만큼 현금 확보를 더해서 대출을 늘릴 수 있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대부분 어디에 몰렸다? 수도권에. 그러니까 수도권 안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 정책 대출로 늘려서 겨우 버티게 만들었다. 근데 정책 대출의 문제점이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 뭐예요? 가계부채를 축소해야 되는데 조건이 너무 좋으니까 가계대출이 확대가 되는 점. 요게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게 하나 더 있죠. 뭐예요? 정책 대출을 정부에서 세금 받은 돈으로 정책 대출을 막 풀어준다라고 하면은 엄청나게 반대가 나올 수밖에 없죠. 아니 왜 내가 세금 많이 냈는데 왜 영끌족들 내 세금으로 도와줘? 그죠? 그러니까 정책 대출은 이렇게 정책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그 대출을 어디서 내준다? 은행에서 내준다. 근데 은행에서 정책 대출을 자꾸 내주고 대환대출도 막 강요를 하죠. 자영업자들 살려야 되니까 페이백도 시키죠. 은행권에서 지금 이자 수익이 많이 늘어났다고 하지만 또 피에프 부분은 또 대손충당금 다 쌓으라고 하죠. 부담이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수익이 늘어나면 뭐예요? 요거는 여기 집어넣고. 예를 들어서 수익이 늘어나더라도요, 누가 더 돈을 잘 모으느냐. 자, 오백만 원 벌고요, 월세 백만 원, 그 다음에 저기 생활비 백만 원, 그 다음에 양육비 백만 원, 그 다음에 빚 갚는데 백만 원, 이렇게 쓰는 사람하고요, 삼백을 벌더라도 생활비 오십만 원, 월세 삼십만 원, 양육비 없고 빚도 없어요. 누가 더 돈을 모으기가 좋아요? 그 은행권이 많이 벌었다. 너네 오백 벌었다. 근데 사백을 쓰게 만드는 거죠. 그 전에는 삼백 벌어도 팔십만 쓰고 이백이십을 대비를 할 수 있었다면. 그러니까 은행권에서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정부에서 누르는데 은행권에서 뭐 하고 있어요? 금리 인상하고 있잖아요. 기준금리 올랐어요? 채권금리 올랐나요? 근데 뭘로 올리고 있어요? 가산금리를 올리고 있다. 정부에서 아무리 관치로 가산금리 금리 낮춰라 낮춰라. 저번에도 한번 정부에서 쪼이라는 신호로 알아듣고서 가산금리 올렸더니 바로 또 때려가지고 가산금리 낮추도록 만들었죠. 근데 또 가산금리 올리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어디요? 지금 대환대출 주도했다는 케이뱅크, 카카오뱅크 이런 곳들. 그 다음에 케이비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주요 인터넷은행, 주요 금융권에서 다 금리를 올리고 있다. 금리를 올리고 있는 이유가 뭐겠냐? 물론 돈을 더 버니까, 많이 벌면 무조건 좋으니까 라는 것도 있지만 저렇게 성급하게 자꾸 움직이고 있는 거는 은행권에서 그만큼 위기 대비를 많이 해서 쌓아놔야 되는데 뭔가 큰 게 터질 것 같으니까 계속 자금 확보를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렇게 금리가 올라가는 와중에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시행이 되죠. 스트레스 DSR 뭐예요? 과거 오 년 내 최고 대출금리와 현 시점 금리 차이를 보고서 상한금리, 하한금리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하한금리가 지금 현재 일 점 오 퍼센트인데 차이가 영 점 팔이 퍼센트니까 일 점 오 퍼센트의 스트레스 디에스알을 더 적용을 하겠다. 그러면 당연히 진짜로 극적으로 금리가 막 코로나 때처럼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 오 년 내 금리, 여기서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이라고 하죠. 한국은행 경제통계 시스템에서 이천이십이 년 시월로 나왔죠. 적어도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현재 아무리 금리가 내려도 현재보다 한도가 더 늘어날 가능성이 낮다. 매우. 그러니까 한도가 이 정도로 계속 유지가 되고, 그러니까 거래량 늘어났다고 일월에 거래량 늘어났네요 하더라도 이월에 또 잡히는 거고, 일월에 이거저거 많이 풀어줬는데 스트레스 디에스알은 단계별로 점점 더 세게 들어가고 올라가겠어요? 이게 현실이다. 앞으로 금융권에서 주담대를 많이 내줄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기준금리가 내리더라도 쉽사리 시중금리가 따라 내릴 것이라는 것도 보장하기 힘들고, 또 오히려 지금 금리 인하 기대감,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중금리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또 스트레스 DSR 적용되죠. 전세대출 DSR 일단은 대통령실에서 말해가지고 미루고 있는 거고, 요거는 실거주 유예랑 겹쳐가지고 잔금 마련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미루고 있는 건데, 그것도 수출이면 언제든 들어갈 수 있죠. 거기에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한다고 해서 실질적으로 세계적으로 금리가 내려갈까요? 이런 기사를 보시면은, 자, 금리 하락. 근데 미국 국채 발행 물량 압박은 계속된다. 그래서 통화 당국의 정책금리 결정과는 달리 미국의 시장금리가 하락할 가능성을 상쇄하는 변수가 있는데 국채 발행 증가 부담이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중앙은행이 정책금리를 인상하면 정부는 국채 발행을 줄이거나 재정을 종전보다 긴축적으로 운영을 하는데, 그 이유는 유동성을 축소하기 위해서. 또 한 가지는 정책금리도 인상하는데 국채 발행까지 늘릴 경우 부담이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 국채 발행이 많이 나오고 있고, 미국의 총생산 대비 재정적자 비율은 육 점 이 퍼센트에서 오 점 육 퍼센트로 개선될 수 있지만 이십오 년쯤에 또 육 점 일 퍼센트로 확대가 된다. 그러면은 아무리 금리를 내리더라도 재정적자가 코로나 때 돈을 많이 풀어서 재정적자가 많이 나오니까 미국에서도 그 한도 상향을 하지 않으면 디폴트가 난다, 이런 이야기가 벌써 두 번이나 나왔었어요. 근데 야당의 반대로 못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실질적으로 그러면 이 정도 재정적자가 나오면은 국채 발행은 계속 현재 수준 정도는 유지하면서 재정 여건이 계속 이어지겠죠. 그러면 아무리 기준금리를 내리더라도 국채가 많이 풀리면 국채 가격이 많이 떨어지고, 국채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국채금리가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소리죠. 근데 기준금리가 내려가면은 자금은 이동하죠.
이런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은행권에서 금리를 많이 내릴 것이다. 금리 인하해가지고 금리 코로나 때처럼 엄청나게 내려줘서 막 집값이 올라갈 것 같이 생각이 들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은행에서 대출 많이 내줄 것 같아요. 세 번째, 이 금융권 터지게 되면은 일 금융권에서 또 거기에다가 또 지원해줘야 되죠. 피에프 터지면 또 피에프 터지는 것도 펀드 조성해가지고 지원하라고 그랬죠. 팔십오조, 백조 이게 정부 돈이 아니에요. 은행 돈이지. 거기에 피에프 터질 것에 대해서 대손충당금은 더 쌓아야 되죠. 터지는 곳들 이 금융권은 진짜 많이 터질 거예요. 다 터진다는 거 아니에요. 백 개 있으면은 다섯 개, 열 개 터지겠죠. 근데 다섯 개, 열 개 터진 게 엄청 큰 거예요. 과거 저축은행 사태 때도 그랬고. 그만큼도 안 터졌고 사실. 근데도 저축은행 사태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장기간 침체를 만들 정도로 그런 일들이 있었죠. 그런 거다 지금 상황이. 저축은행 사태 터지기 전이랑 굉장히 흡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더 위험하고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심한 지표가 있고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는 대부분의 지표가 더 심하다. 그때처럼 터질 징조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 그래서 그게 부동산 리스크가 금융권으로 번져가고 있다. 이걸 금융위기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야 금융위기가 터지는 거고. 그 이유는 부동산에 거품이 쌓였을 때 사람들의 눈이 돌아가고 금융권도 더 많은 수익을 남길 수 있으니까 눈이 돌아가서 생기는 일이다. 그게 지금 그때 꿀 빨았던 것들이 이제 다시 다 토해내야 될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값 올라가요. 집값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예금, 예금을 걱정해야 될 때다. 내 대출금리가 어떻게 변할지를 걱정을 해야 될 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